안녕하세요. 달콤한 마음의 네비게이션 별사탕 타로의 별님입니다. 오늘은 재회타로 두 번째 연락 가능성에 대해서 두 가지의 타로 카드 덱을 이용하여 뽑아보겠습니다. 상대방에게서 연락이 올지에 대해 생각하며 숫자 1, 2, 3, 4, 5 중에서 한 가지의 숫자를 떠올려 주세요. 자, 잠시 후에 타로 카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1번 뽑으신 분들의 연락 가능성 타로 시작하겠습니다. 헤어진 그분은 저에게 연락을 할지에 대해서 뽑아볼 겁니다. 연락에 대한 생각, 연락에 대한 마음, 연락을 할지 말지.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보조 카드를 이용해서 보조 속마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부터 보겠습니다. 연락 생각은 포완즈 역방향. 연락에 대한 마음은 황제 카드가 나왔고요. 보조 카드는 소드 10. 결과는 타워 카드가 나왔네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과 완전히 헤어졌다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고 고집도 세고 자존심도 센 분인데 이번 연애를 통해서 상처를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락을 안 하려는 생각은 크고 연애에 대해서 상처는 받았고 자존심은 세고 그래서 연락을 안 할 가능성이 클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다르게 해석을 해보면 이분은 고집이 좀 꺾이고 상처도 좀 사라지면은 그때에는 연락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볼 것 같습니다. 자, 1번 뽑으신 분들의 연락 가능성을 보면 당장은 연락 올 가능성이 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셔플 후에 우리 2번 뽑으신 분들을 한번 그 2번의 대상자분들을 연락을 할지에 대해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 상대방은 저에게 연락을 할까요?
자, 연락에 대한 생각부터 보겠습니다. 혼란스러워 보이는 5 Wands가 나왔고요. 속마음은 연인카드, 보조는 Wands 4, 결과는 3컵이 나왔네요. 자, 2번 리딩을 해보면은 이 상대방분은 연락을 할까 말까에 대해서 많이 혼란스러운 것 같아요. 내 마음을 보면은 연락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보니까 혼란스러워도 이런 마음의 흐름 방향을 연락을 하는 쪽으로 많이 치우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흐름에 대한 결과 카드 또한 축배를 들고 있는 3컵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많이 갈등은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연락하는 쪽으로 마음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분은 언제쯤 연락을 할지 뽑아볼게요. 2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남성분에게서 연락이 이분은 마음 편해지면 연락하겠네요. 한 달 이내에는 연락이 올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리딩은 여기까지였어요. 한 달 이내에는 연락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3번 뽑으신 분들의 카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저랑 헤어진 그분은 저에게 연락을 할까요? 연락에 대한 생각, 연락에 대한 마음, 연락을 할지. 보조카드도 같이 뽑아볼게요. 연락에 대한 생각, 연락에 대한 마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우선순위 1순위가 자기 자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에 대해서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연락에 대해서는 이 상대방이 연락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이미 자신은 이번 연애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큽니다. 그래서 이번 노력을 한 번 더 한다 그래서 우리의 관계가 바뀔지에 대해서도 <clears throat> 약간 미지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연락을 안 할 가능성이 더 클 것 같습니다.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 의뢰자분께서 먼저 한번 연락 시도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미 상대방이 많은 노력을 했었기 때문에 저희 이번에는 한번 연락을 해서 이런 마음이 조금 바뀔 수 있도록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저희 4번 뽑으셨던 분들의 연락 가능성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상대방은 연락할 생각이 있는지, 연락할 마음은 어떤지, 연락을 할까요? 자, 보조카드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연락할 생각. Queen of Wands가 역방향으로 나왔고요. 연락할 마음은 Knight of Wands가 역방향. 그 보조카드고요. 연락을 할까요? 이분은 지금 많이 지쳐있는 모습이에요. 전반적으로 다 지쳐있기 때문에 연락을 하고픈 마음이 있어도 지금 연락 시도를 못하고 자신만의 그 시간을 갖고 있는 상태고요. 이런 휴식 시간이 좀 지나고 그 다음에는 연락이 올 것 같습니다. 이때 연락은 찔러보기식의 연락보다는 다시 만나자는 재회 방향으로 연락이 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연락이 올 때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2번. 지금의 카드로 봐서는 3주 안에 연락 올 가능성이 클 것 같아요. 적어도 한 달 안에는 연락이 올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저희 한 달 정도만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섯 번째 연락 가능성에 대해서 뽑아보겠습니다. 연락에 대한 생각, 연락할 마음, 연락이 올지. 보조카드도 같이 뽑아보겠습니다.
연락에 대한 보조카드. 자, 연락에 대한 생각은 3 펜타클 역방향이 나왔고요. 연락에 대한 마음은 2 Wands 역방향. 그 다음에 연락 가능성에 대해서는 펜타클 킹 카드가 나왔습니다. 현재는 두 분의 사이가 완전히 틀어졌다 그래서 지금 연락을 안 하려는 마음이 큽니다. 근데 이런 마음에 대한 베이스에는 자존심 싸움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계속 좀 연락을 하고 싶기도 하지만 자신의 자존심이 꺾일까봐 연락을 안 하는 방향으로 마음이 기울 것 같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연락을 기다릴 것 같고요. 연락을 하고자 하는 마음을 계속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자존심 때문에 연락을 못하고 지금 만약에 의뢰자분께서 연락을 할 경우에도 답이 없거나 혹은 안 좋은 방향으로 싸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자존심을 굽힐 시간을 준 다음에 그때에 연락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그때에 연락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연락 가능성에 대해서 리딩 드렸습니다. 연락을 기다리는 모든 분들에게 행복한 소식 있기를 기원하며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달콤한 마음의 내비게이션 별사탕 타로의 별님입니다. 감사합니다.